자, 오늘도 급등 소식만 쏙쏙 골라 전해드리는 급등일보입니다. 자, 영상 녹화하는 현재 시간은요, 이천이십오년 오월 칠일 수요일 한 시 이십삼 분 지나고 있죠. 자, 오월 연휴 잘 쉬셨을까요? 자, 오늘도 급등 종목 공개하기 전에 지난 한 달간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챙겨간 수익들부터 먼저 인증해 볼게요. 자, 보시면 사월 일일 앱토스를 시작으로 사월 이십구일 이 버추얼까지 총 이십 개 종목들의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결과 누적 삼백육십일 퍼센트에 달하는 이 어마어마한 수익을 여러분들과 함께 챙겨간 겁니다. 자, 지난 한 달간 저를 믿고 잘 따라와주신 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. 자, 그 외에도 보시면 솔레이어, 수이, 이오스, 카이토, 아크 등등 여전히 큰 수익 중입니다. 자, 이런 코인들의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은 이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에 있는 정보방에서 전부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삼백육십오 일 백 퍼센트 무료로만 운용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들어오셔서 이 본격적인 불장에서의 수익 저와 함께 꾸준히 이어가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의 급등 직전 종목은 스택스 가지고 왔고요. 자, 우선 스택스는 제가 지난달 중순경에 천오십 원 부근 매물대 돌파가 나오기 직전에 이때죠, 실시간 타점 잡아드려서 삼십 퍼센트 이상의 급등 수익 떠먹여드린 종목인데요. 자, 이번에도 확실한 상승 단서가 나온 만큼 집중해서 잘 따라오시길 바랍니다. 자, 보시게 되면 이 지난 관점대로 이 위쪽 매물대 부분까지 상승이 나오긴 했지만 이 해당 구간 저항을 맞으면서 일시적으로 눌리고 있는 모습 보이고 있죠. 자, 그럼에도 이 저항에서 지지로 손바뀜이 나온 이 천오십 원 매물대 부근에 안착해주면서 추가 이탈은 완벽하게 막아주고 있고요. 이 하늘색 이십일 선과 보라색 육십일 선의 골든 크로스 이후에 정배열되면서 이 상승 흐름을 유지해주고 있습니다. 자, 그만큼 이 일시적인 눌림에도 상승세는 꺾이지 않고 계속해서 지속되고 있음을 알 수 있는 거죠. 자, 그리고 이전에 쌓인 이 막대한 양봉 거래량에 비해서 뚜렷하게 빠져나간 매도 거래량은 현저히 적은 수준입니다. 자, 만약에 이 대형 기관이나 이 세력들이 큰 상승을 만들어낸 이후에 차익 실현을 통해서 시장을 이렇게 빠져나갔다면 더 큰 매도 거래량이 발생되었을 겁니다. 자, 하지만 이 대량의 매도 거래량이 발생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 물량을 홀딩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. 자, 이러한 상승 단서들을 기반으로 제가 보는 관점으로는요, 이전에 돌파 테스트가 나왔던 이 천사백 원 이 매물대까지는 무조건 상승할 거라고 보고 있고, 이 세력들이 홀딩하고 있는 물량이 이전에 쌓인 이 막대한 양봉 거래량을 소화하기 시작한다면 뚜렷한 저항대가 전혀 존재하지 않는 이천 원 매물대까지도 엄청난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기회 매수 찬스인 겁니다. 자, 매 순간에 이런 철저한 근거 그리고 이 분석을 바탕으로 투자한 결과 사월 한 달에 삼백육십일 퍼센트에 달하는 엄청난 수익을 챙겨갔는데요. 자, 이러한 급등 종목들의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은 이 고정 댓글 링크에 있는 정보방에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비용이나 이 조건 일절 없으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입장부터 하셔서 이 저와 다른 구독자분들과 함께 이러한 수익 꾸준하게 이어보시길 바랍니다. 자, 그럼 오늘 영상은 스택스로 마무리할게요. 감사합니다.